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에코플라스틱 되겠습니다. 자, 에코플라스틱 주주 여러분들, 자, 좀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자, 왜냐면은, 이렇게 상한가, 어, 상한가 심지어 거래대금도 빵빵하게 터졌죠? 천억이 넘게 터졌는데 이게 웬걸, 갭도 일 퍼센트밖에 안 뜨고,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밀어버린다는 얘기죠. 이게 웬일일까? 자, 우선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 너무나 좋은 뉴스로 올라갔잖아요. 그런데 자, 분봉상 흐름 한번 보시면은 그 좋은 뉴스인데도 일 퍼센트에다가 밑으로 내리 꽂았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이런 박스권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좀 횡보하고 있는데, 이러한 데는 전부 다 이유가 있단 말이죠. 왜 그러느냐? 자, 다름 아닌 증권사에서 미수 거래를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정말 큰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특히 현장에서 지금 특히 당일날 매매하시는 분들이 다음날 너무나 큰 피해를 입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 이렇게 상한가 거래될 때 요때는 미수를 쓸 수 있는 신용 사십 퍼센트의 단계였단 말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백만 원을 가진 사람도 이백사십만 원어치를 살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다음날 돼가지고 어떻습니까? 자, 에코플라스틱 증거금 백 퍼센트로 막아버렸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렇게 상한가 매매를 할 때는요, 자, 요럴 때 여기에는 미수 신용까지 딱 넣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갭 뜰 거 예상해가지고 그런 리스크를 지면서 하는 그런 매매를 하는데, 바로 다음날부터 증거금 백 퍼센트로 미수를 못 쓰게 해버리니까 주가가 힘을 받을 수가 있나요? 즉 수급이 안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밑으로 쭉 빠진 모습입니다. 자, 이게, 이게 비단 에코플라스틱 문제만이 아니라, 자, 최근에 상한가를 갔던 마녀공장도 마찬가지예요. 자, 마녀공장도 이렇게 상한가 어마어마한 거래대금 밑바닥에서 올라왔지만 어떻습니까? 심지어 시가 개파락 마이너스 칠 퍼센트나 했어요. 요거 상한가 따라잡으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울며 겨자 먹기로 여기 손절하셨단 말이죠. 자, 이게 키움증권의 영풍제지 사태 때문에 증권사들이 전부 다 미수조차도 못 쓰게끔 지금 조절을 하고 있는 건데, 어떤 분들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야, 미수를 못 쓰게 하는 게 뭐가 안 좋은 거야. 오히려 안전하게 하니까 좋지. 맞죠? 오히려 미수를 안 쓰고 안전하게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로 계속 매매가 된다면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상한가 들어가 요 매매 때는 미수 신용을 쓰게 하다가 다음날, 다음날 돼서 못하게 해버리니까 갑자기 증권사 마음대로 엄청난 악재를 띄워버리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만 피해를 입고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이기 때문에 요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저희 개인 투자자분들 돈이 많이 묶여서 다른 좋은 매매를 해야 되는데 돈의 회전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매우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에코플라스틱 너무나 좋은 뉴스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러한 뉴스 살펴보시고, 자, 추세 지금 밑바닥에서 그래도 수급 들어온 그런 바닥 잡아주고 있거든요. 차트적인 추세도 알아보고, 자, 수급 분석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바로 들어가실게요. 우선 에코플라스틱에 오른 이유, 자, 정의선 회장 취임 삼 년 만에 세계 삼 위에 등극했다라는 거죠. 매출액도 이백육십 조로 지금 사상 최대 실적이에요. 로봇, 항공 등 특히 다양한 분야까지 지금 더욱더 개발에 박차를 나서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현대 기아차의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우리 에코플라스틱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세로 올라와 준 겁니다. 저러한 실적을 계속 이어만 간다면 이러한 전고점도 머지 않겠죠?
추세적인 흐름도 같이 보실게요. 올해 초에 삼월 달에 이렇게 강한 시세 붙잡고 박스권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흐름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지 잡아주고 위쪽 고점까지 갱신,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면서 이렇게 head and shoulder 모양 만들어준 다음부터 다시 지지저항을 깨주면서 올 하반기부터는 이렇게 쭉 하락장 계속되고 있는데요. 밑에 하단 박스권 부근까지 내려와가지고 지금 바닥권에서 강한 시세 주고 올라온 모양입니다. 자, 즉 매물대가 어디냐? 자, 이러한 부분대 매물대, 이러한 부분의 매물대가 지금 강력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단에 있는 매물대 소화, 소화 작업이 분명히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주봉상 차트 보실게요. 주봉상 차트 보시면 조금 더 명확하실 거예요. 이렇게 이러한 부분에 지금 살짝 들어왔다가 다시 재빠르게 올라와주는 모습이죠. 하지만 이러한 부분의 매물대 다시 한번 소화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요렇게 요렇게 이 사이의 매물대를 잘 조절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월봉상 차트 보실게요. 월봉상 차트 보시면은 자, 이게 지금 시월인데 그럼 십일월 달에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지금 이렇게 월봉상 오선 만들어주면서 고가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고가를 갱신하기 위해서 다시 추가적인 모멘텀 같이 들어와야 가능하겠죠. 수급적인 부분 분명히 들어와줘야 되겠는데요. 자, 이러한 부분들 수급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자, 개인 쪽에서 지금 이십만 주 던졌어요. 아무래도 증거금 백 퍼센트 되다 보니까 개인들이 지금 많이 손절하고 나간 모양새죠. 자, 근데 그런 물량을 누가 받았다? 외인이 싹 다 받았다. 그리고 기관 외인들도, 그리고 기관 금투 쪽에서도 팔아 제꼈고, 자, 기타 법인도 이때다 싶어가지고 고점이니까 좀 정리한 모습이죠. 즉 시간과 자금적 여력이 가능한 외국인들만 지금 싼 값에 담아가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증시가 굉장히 불안합니다. 각종 버블이 지금 견디다 못해 터져 나온다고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와중에 미국은 갈수록 경제가 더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가가 더 오르기 때문에 이 금리를 더 낮추기도 힘들거든요. 즉 미국을 뺀 모든 나라가 다 죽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당분간은 방망이 짧게 잡으면서 이러한 증시를 돌려줄 만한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있어야 돼요. 하지만 지금 십일월, 십일월부터는 조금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게 생각보다 많이 저점 내려왔거든요. 자, 코스닥을 보셔도 이렇게 칠백 선까지 확 깬 다음에 지금 바닥권을 지금 철저하게 지켜주고 있는 모양새예요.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이 알에스아이 지금 쌍바닥 잡아주면서 같이 올라와주고 있거든요. 즉 보조지표는 보조지표지만 이렇게 보조지표상으로도 이렇게 의미 있는 지점들을 지금 계속 터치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락장에 대한 피로감도 가득해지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돌아온다면 오히려 모멘텀이 붙어가지고 더 크게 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잘 짜봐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따라갈 때 추격하는 게 아니고 눌릴 때 모아가면 삼 일에서 오 일 안에 무조건 슈팅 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런 부분들, 그런 위치를 대응전략집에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